네, 안녕하세요. 자, 전 시간 이어서 surface 표면의 음각과 양각을 표현하는 방법 중에 normal 확인해 봤고요. 전 시간에는 이번 시간 displacement 방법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친구는 normal이라고 해놓고 자, 나중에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음? 자, 십오 번 불러 들어오고 enough connection 이렇게 이거는 디스플레이스먼트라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디스플레이스먼트는 surface 표면의 음각과 양각을 표현하는 속성이긴 하지만 실제로 render 걸 때 render output 하는 과정에 실제로 geometry를 변형시켜주는 녀석이에요. 그래서 normal처럼 shader 자체에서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이 shader에 standard surface 위쪽에 보시면 shading group이라고 있죠. 이게 큰 대문자로 뒤에 에스지라고 붙어 있는 게 shading group이에요. 그래서 shader의 output connection으로 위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데이터를 주고 있는 쪽을 열어보시면 shading group이라는 게 있고, 보시면 그죠? Standard surface 왼쪽 탭에 보시면 shading group 탭이 있어요. 이렇게. 음. 그러니까 요거 선택했는데 속성창에서 안 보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바로 옆에 탭에 있어요. 뒤에 대문자로 에스지 shading group이라고 되어 있는 녀석을 그 찾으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shading group 속성에 surface material, 지금 에이아이 standard surface가 연결된 부분이 surface material로 되어 있죠. 기본 질감 표현을 하는 material을 연결하는 되고요. 이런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사물들 말고 연기나 구름 이렇게 그 volumetric하게 그 아웃풋이 되는 질감들이 있어요. 그런 데는 이제 standard volume, 에이아이 standard volume이라는 shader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볼륨을 그 질감 표현할 때는 여기 volume material에다가 에이아이 standard volume 같은 걸 연결해서 쓰는 거고, 그 밑에 보시면 displacement material이 있어요. 음, 여기다가 이제 텍스처를 연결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 create render node 버튼 눌러서 자, 파일 주면 displacement shader는 따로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 요 앞 시간에 에이아이 normal map은 utility를 별도로 우리가 만들었었잖아요. 그죠? 그런 게 아니라 displacement shader에다가 그 파일 텍스처 연결해 주시면 displacement shader가 자동으로 생성이 돼요. 이런 식으로. 어. 그 다음에 파일 텍스처가 연결이 되어 있죠. 이렇게.
자, 여기에다가 displacement를 표현할 수 있는 음, 텍스처를 불러올게요. 어, 텍스처 이름이 disp 내지는 displacement라고 되어 있기도 하고 height라고 되어 있기도 해요. 높낮이를 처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요 height 텍스처를 연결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요 텍스처 정보를 잠깐 볼까요? 음. 보시면 자, 블랙과 화이트가 존재를 하고 지금 앞에서 요 질감 우리가 해봤기 때문에 블랙 부분은 평평하죠. 그죠? 굴곡이 없고 밝은 부분이 양각으로 위로 올라오게끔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노멀과 다르게 luminance 정보를 가지고 이걸 처리하게끔 되어 있고, 자, 데이터 연결 트리를 보면, 자, arrange 좀 해서, 자, out alpha가 displacement에 연결이 되게 되어 있어요. 근데 displacement는 노멀처럼 벡터형 displacement를 쓸 수도 있어요. 카메라 굉장히 근접되고 그 커버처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와야 될 때는 그 노멀 하는 것처럼 알지비를 가지고 벡터형으로 되어 있는 <coughs> 데이터 폼을 운영을 할 수도 있어요. 보통 ocean 계열, 해양, 그 바닷물 표면이 곡률이나 그 shape이 굉장히 디테일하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을 표현할 때는 벡터형 displacement 쓰고, 우리 일반 사물 할 때는 그냥 이런 luminance 정보를 하셔도 돼요. 벡터형 데이터를 쓰면 이제 연산 시간, 아웃풋 끄집어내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디테일 정도에 따라서 구분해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clears throat> 이 친구도 알파 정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알파에서 luminance가, 그죠? 자동으로 체크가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칼라 텍스처는 share를 한번 해봅시다. 좀 동일한, 동일하게 쓸 거니까 아까 썼던 칼라 텍스처는 base color에다가 동일하게 연결을 하고 roughness도 동일하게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음, specular roughness에다가 텍스처는 나머지 텍스처는 share를 할게요. 이렇게 쓰고, 자, 패턴 맞춰줘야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우리 요 전 시간에 지금 이어서 하고 있는 거예요. 노멀 텍스처 하는 거 이 대 일로 어, 여기 기본 칼라 패턴이 이 대 일로 U하고 V 방향을 이 대 일로, 그죠? 어, 지금 모든 걸 다 이 대 일로 썼기 때문에 들어온 displacement 텍스처도 U 방향에 두 번 tiling 반복이 되게끔 이 대 일로 패턴을 맞춰줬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음. 봤더니 노멀하고 다르게 어때요? side view에 노멀은 사이드가 확 죽어 있었죠. 그런데 이 친구는 side view가 어때요? 디테일이 표현이 돼요. 어. 그래서 요거를 이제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표현하는 방법까지 알아봅시다. 음. 연결하는 방법을 지금 했고, 자, 이 친구는 실제 아웃풋 할 때 geometry를 변형시켜주는 데이터라고 했어요. 그죠? 어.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요 표면에서 아웃풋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그죠? Object select 해보면 select는 표면의 바깥쪽으로 튀어나온 부분들이 튀어나와 있게 되죠. 이런 식으로. 자, 이 object geometry를 변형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이 해당된 geometry의 shape node, shape node에 쭉 지금 아놀드로 지금 우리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놀드 탭을 보시고 여기 보시면 마야 기본 legacy 속성으로 displacement map이 있어요. 근데 요거 쓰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아놀드로 하고 있으니까. 자, 아놀드에 쭉 아래 내려오시면 subdivision하고 displacement 속성이 있어요. 이 뭐냐면 우리 low poly로 모델링 한 거를 최종 아웃풋 할 때 mesh smooth 줘서 디테일 올려서 뽑잖아요. 똑같아요. 렌더링 걸 때 displacement를 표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curvature division을 얼마나 나눠주느냐가 중요해요. 근데 지금 object가 기본 division이 굉장히 많이 나눠져 있다 보니까 어때요? shape이 그대로 잘 표현이 됐죠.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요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표현되게 해볼게요. 여기 subdivision을 활용해 주시면 render output 할 때 기본 곡률을 division을 더 나눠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 나오는 shape이 더 디테일해지죠. Iteration level을 올려볼게요. 음, 그럼 이 텍스처가 갖고 있는 디테일을 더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처음에는 그냥 튀어나오고 들어간 것만 있었는데 여기 각각의 요 안쪽에 디테일한 shape들이 표현이 되죠. 그 다음에 얘는 지금 기본 텍스처가 보시면 자, black이 기본 surface고 양각으로만 사용하게 되어 있어요. 텍스처 패턴 자체가. 그래서 다시 shape에 밑에 displacement 보면 지금 이 텍스처가 갖고 있는 사이즈를 백 퍼센트 다 쓰는 거예요. 마야에서 영이면 영이고 일이면 백이죠. 그래서 요거를 영 점 일 정도로 낮춰 볼게요. 그럼 어때요? 위쪽으로 튀어나온 녀석들이 다 죽었죠. 그죠? 어. 그러니까 이 height level을 나중에 별도로 조정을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일이 백 퍼센트고 절반만, half 정도만 양각으로 튀어나오게 하고 싶으시면은 영 점 오를 해주시면, 그쵸? 어, 텍스처가 갖고 있는 레벨을 전체 다 하거나 텍스처 레벨보다 높게 하고 싶으시면 일보다 수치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그쵸. 더 튀어, 어, 기본 텍스처 갖고 있는 range보다 더 튀어나오게끔 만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럼 side view가 어때요? normal하고는 굉장히 다르죠. 음. 그래서 일로 해놓고 디폴트고, 자, 아까 우리 normal texture로 했던 거랑 비교해서 한번 볼게요. 여기 지금 우리 normal로 했던 부분, normal로 한 녀석은 어때요? 사이드가 처리가 안 되죠. 그럼 front 카메라하고 수직인 부분들은 그쵸? 양각이 displacement랑 크게 차이 나지 않는 만큼 디테일하게 표현이 돼요. displacement랑 큰 차이점은 그쵸? 요 외곽 라인 카메라 view를 봤을 때 요 side view가 displacement 실제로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처리가 되고, normal 같은 경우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하지만 normal은 어때요? 연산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게임 쪽에서는 render 걸지 않고 실시간 view에서 활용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그러니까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오는 표현의 디테일 대비 연산하는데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것이고, 그러니까 영상에서는 이제 필요에 따라서는 displacement를 쓰는 이유가 어, 실제처럼 보이게 아웃풋을 끄집어내야 되잖아요. 그죠? 카메라가 근, 그러니까 멀리 있는 소도구나 배경은 normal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고, 캐릭터가 근접되어 있거나 카메라에 노출이 많이 되는 부위들은 사이드까지 처리가 돼야 되기 때문에 displacement를 써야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해, 해, 해요. 이렇게. 음. 자, 이렇게 해서 normal과 displacement 구분을 해봤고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조금 더 이제 확인해 볼 것은 이거, 요거 말고, 자, normal을 조금 가려놓고, 자, 여기에 이제 다른 종류의 텍스처를 조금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에 있는 height level은 지금 black에서 black을 기준으로 양각만 표현한 것인데, 양각과 음각을 표현해야 되는 녀석들도 있겠죠. 그래서 고, 그런 녀석 한번 볼게요. 이 텍스처를 다른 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제가. 자, 음, 요거 말고, 음, 요런 패턴 한번 불러와 볼게요. 조금 다른 패턴으로. 자, displacement도 바꿔볼게요. Height도 다른 기준으로 좀 전환하고, 그다음에 roughness도 패턴은 다 맞춰놨기 때문에 텍스처만 자, 전환을 해봤어요. 자, displacement texture를 한번 열어봅시다. 자, 이 친구를 보면, 자, 이 흙, 아까는 wet이기 때문에 수면이 있어서 기준선 되게 평평했었죠. 그래서 기준선을 블랙으로 하고 밝은 부분 양각으로만 튀어나오게 되어 있어요. 근데 얘를 보면 어때요? 그라운드 기준선보다 어두운 쪽이 있죠. 음각으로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고 밝은 부분 밖으로 튀어나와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텍스처를 사용할 때 surface 표면과의 그 그라운드 기준선이 달라요. 아까 텍스처 같은 경우는. 아까 같은 텍, 텍스처는 양각만 표현해야 됐으니까 굉장히 쉽게 처리가 됐었죠. 이 친구 보면 어때요? 지금 밖으로 튀어나와 있기만 해요. 음각이 표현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height level을 우리 아까 일로 기준선을 맞춰놨지만 어때요? 굉장히 뭔가 너무 과하게 많이 밖으로 튀어나와 있는 형태잖아요. 그죠? 음. 그러면 지금 여기에 쓰는 displacement texture는 음각도 있고 양각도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height level을 백으로 하고 여기 속성 보시면 스칼라 zero value라는 게 있어요. 그쵸? 그럼 아까 우리 봤던 텍스처처럼 블랙에서 화이트까지 수치로 따지면 영에서 일까지인데 zero value가 영이면 우리 아까 요걸 손을 대지 않았죠? 음, 그 surface 지금 실제 geometry에 우리 모델링 해놓은 surface 표면이 제로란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 아까 그 텍스처의 음각으로 들어가야 될 부분이 여기 surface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텍스처 다시 한번 보면 있죠? 그럼 이 부분이 여기 이 어두운 부분 있죠? 여기가 기준선이 돼요. 그럼 이 힙 그라운드가 전체로 어때요? 위로 튀어나오게끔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평평한 부위 평균치 grayscale 한 영 점 오 되는 요 흙 기준이 되는 쪽이 zero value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에서 일이기 때문에 grayscale의 중간 정도 되는 영 점 오를 zero value로 전환을 해줘 볼게요. 자, 그랬더니 어때요? 일부는 튀어나오고 일부는 안쪽으로 들어가게 돼요. 지금 아래 녀석들도 한번 해줘 볼게요. 아래도 지금 모델링 shade가 다르기 때문에 또 zero value를 영 점 오로 맞춰줘 봤어요.
연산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이렇게 됐죠? 그랬더니 어때요? 튀어나오기만 했던 것들이 여기 보시면 어때요? 안쪽 shader ball 안쪽이 보이게 음각으로 들어가 있기도 하고 어때요? 양각으로 튀어나오게끔 음각과 양각이 전부 다 표현이 되죠. 이런 식으로. 그렇죠? 실제 geometry 사이즈 대비 어때요? 양각 부분만 튀어나오게 되고 음각 부분들도 안으로 들어가게 돼요. 근데 음각이 지금 shader ball까지 되니까 기준선을 조금 바꿔볼게요. 영 점 삼 정도로 되게 해서. 그럼 어때요? 음. 기준선을 조금 아래로 했으니까 음각은 영 점 삼만 처리가 되고 나머지 영 점 칠이 양각으로 처리가 돼요. 그래서 밖으로 튀어나온 부분이 더 많고 안쪽으로 들어간 부분이 조금 적게 처리가 되죠. 선택을 해보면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부분이 조금 많게 돼요. 여기도 zero value를 점 삼으로 바꿔줘 볼게요. 아래쪽 거 interaction을 좀 줄입시다. 여기 interaction이 높아갈수록 연산이 많아지겠죠? 높아지겠죠? 식으로 해주면 튀어나온 것과 들어간 것의 기준을 맞출 수 있어요. 그래서 displacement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요거를 생산하는 프로그램 내지는 여러분 이제 상용 다운로드 하는 데서 상용돼서 다운을 받아봤을 때 텍스처 상태를 보시고요. 어, 요 zero value를 어디에 맞춰야 될지를 판단을 하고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냥 텍스처만 연결하고 나오는 대로 쓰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노멀도 마찬가지지만 텍스처의 상태를 보시고 zero value를 어디다 해서 height level을 어느 순서로 맞춰야 될지를 여러분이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전체적으로 height level이 너무 높다고 하면 어때요? 줄여주면 되겠죠. 지금 요곳에 한 절반 정도 레벨에서만 사용하겠습니다. 한 영 점 오 레벨로, 아래쪽도 영 점 오 레벨로. 음, 대부분 displacement texture들이 black하고 white로 해서 minimum과 maximum range로 제공을 해줘요. 음. 그래서 자, 요 zero value는 영에서 일 사이에 이 텍스처가 가지고 있는 black과 white 중에서 이 surface 표면에 해당되는 부위를 어디로 쓸 건가에 대한 개념인 거고, 그 다음 height level은 영에서 일로 준 것들의 contrast level을 어, 백 퍼센트 다 쓸 것인가 아니면 영 점 오에서 오십 퍼센트 쓸 것인가, 어, 이런 식으로 레벨 구분을 해서 활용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튀어나온 것과 안으로 들어간 것들이 어느 정도 보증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텍스처가 제공한 레벨과 지금 내가 갖고 있는 geometry surface의 기준선을 맞춰 가지고 displacement를 표현해 주시면 어, 이렇게 정확한 그 shape의 어, curvature를 정확히 이렇게 표현을 해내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속성들과 유- 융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geometry 부분은 geometry 쓰는 이 노멀이나 디스플레이스먼트는 우리 디테일한 모델링 패턴을 표현해주는, 그죠? 디테일을 올려주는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모델링 하실 때 아, 모델링에서 담당해야 될 부분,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스먼트에서 담당해야 될 부분, 그 다음에 노멀과 또 함께 했을 때 노멀로 처리해야 되는 부분들을 이 asset 레벨 구성 한도 내에서 이, 이 지금 대상된 사물이 어느 레벨에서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를 좀 정확히 구분을 하고 어, 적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걸 똑같이 그냥 할 필요는 없고 어쨌든 우리가 이걸 사용하는 걸 어떤 영상의 일정 작품에 그 배경 asset 또는 소도구 아니면 캐릭터로 활용을 할 것이잖아요. 그래서 각각 에셋의 어떤 사용 용도에 따라서 이 geometry 속성에 대한 용도와 레벨을 결정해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까지 geometry 속성을 가지고 양각과 음각을 표현할 수 있는 노멀과 디스플레이스먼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기 opacity를 이용해서 망 구조, geometry가 있고 없고를 구분해서 하는 것들을 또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예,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